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일차 방정식이 무엇인지 그 뜻에 대해서 알아보고 일차 방정식의 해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등식 x 플러스 이 이퀄 영이 있습니다. 여기서 문자 x와 숫자 이가 있죠? 자, 이는 뭔지 아는데 x는 뭔지 모르죠? 이런 것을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는 미지수라고 합니다. 어떤 숫자가 들어갈지 모르는 거죠. 미지수 x에다가 삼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 자리에다가 삼을 넣으면요. 삼 더하기 이가 되겠죠? 얼마죠? 오죠. 근데 영이라고 했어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거짓이죠, 당연히. 요번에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볼까요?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고요. 그다음 플러스 이를 하면 계산하면 얼마죠? 네, 영이 나오죠? 즉, 이 등식은 참이 됩니다. 지금 미지수 x, 그러니까 x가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한 번은 선생님이 삼을 넣고요. 한 번은 이 자리에다 삼을 넣었고요. 한 번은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거짓이 되기도 하고 참이 되기도 했죠. 이것처럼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것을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등식 x 플러스 이엑스 이퀄 삼 엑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변 x 플러스 이엑스는 어떻게 계산을 하죠? 자, x라는 거는 일 곱하기 x인 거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x인 거고 두 개를 더하면, 자, 동류항을 계산할 때는 앞에 있는 계수끼리 덧셈을 해주고 문자를 곱해준다고 했죠. 그러면 얼마가 나오냐면 삼 엑스가 나와요. 응? 좌변도 삼 엑스고 우변도 삼 엑스네요. 그러면 x가 어떤 숫자라고 해도 이 미지수 값에다가, 미지수에다가 일을 넣었거나 이를 넣거나 삼을 넣거나 해도 좌변과 우변의 계산 결과는 어떨까요? 당연히 항상 같겠죠. 이것처럼 미지수의 값에다가 어떤 값을 대해도 항상 참이 되는 이런 등식을 우리는 항상 참이 되는 등식이라고 해서 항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방정식은 뭐였죠? 미지수 값에 따라서 참이 될 때도 있고 거짓이 될 때도 있는 등식을 방정식, 항상 참이 되는 것을 항등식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일 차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정식 중에서 일 차라고 이름이 붙으려면요. 좌변으로 모든 항을 이항했을 때 일 차식이 되고 우변에는 영이 되는 꼴, 즉 ax 플러스 b equal 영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된다면 이것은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좌변에 있는 게 몇 차식이죠? A가 절대로 영이 아니다라는 가정하에서 얘는 일 차식이죠. 그래서 일 차식인 방정식이다 해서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면 사 엑스 플러스 일은 뭐가 되죠? 일 차식이긴 하지만 equal 영이 없죠. 따라서 얘는 일 차식이라고 부릅니다. 일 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방정식이 되려면 ax 플러스 b equal 영, 요 형태가 되어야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뭐가 될까요? 자, 이것도 방정식이 아니죠. equal 영이 없으니까. 자, 그런데 최고차항이 x세제곱이니까 삼 차죠. 따라서 이것은 이름이 삼 차식이 됩니다. 세 번째, 사 엑스 플러스 일 equal 영은 그렇죠. 일 차식이죠. 그리고 equal 영이 있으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공부할 일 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자, 삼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equal 영은요. 최고차항이 이 차죠. 따라서 이것은 이 차 방정식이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이름이 뭘까요? 자, 전부 다 좌변으로 정리하고 equal 영이에요. 방정식이에요. 자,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최고차가 삼 차죠. 그래서 이것은 삼 차 방정식이 되겠습니다. 방정식에서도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그 이름을 결정하는 방법은 좌변 equal 영으로 한 다음에 좌변에 있는 식이 몇 차식이냐에 따라서 이름이 결정됩니다. 자, 다음에 주어진 네 개 중에서 일 차 방정식인 게 어느 걸까요? 일 차 방정식이 되려면 x 플러스 b equal 영 형태가 돼야 되고 이게 일 차가 되려면 절대로 a는 영이 아니어야겠죠. 일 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 일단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해야 됩니다. 즉 삼 엑스 플러스 일은 놔두고요. 플러스 x가 이항해 오니까 마이너스 x가 되죠. 자, equal 다 이항해 갔으니까 영이 되고요. 동류항 계산을 하면 삼 엑스와 마이너스 x니까 삼 빼기 일, 즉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모두 다 좌변으로 이항해 정리했어요. 그럼 몇 차식이죠? 일 차식. 따라서 이것은 일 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두 번째, 자, 모두 다 좌변으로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이항해 오니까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죠. 자, 동류항이 없으니까 정리가 끝났네요. 몇 차죠? x제곱이 있으니까 이것은 이 차 방정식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일 차 방정식이 아닙니다. 이 가로 x 마이너스 일 이퀄 이 엑스 플러스 삼은 일 차 방정식일까요? 자, 먼저 가로 앞에 있는 이를 곱해서 전개를 해야겠죠? 자, 가로 안에 있는 모든 항에다가 전개를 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우변에 있는 이 엑스 플러스 삼을 이항해 오겠습니다. 이 엑스를 이항해 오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항해 오면 마이너스 삼이죠? 자, 이퀄 영이 됩니다. 그런데 이 엑스와 마이너스 이가 똑같아요. 자, 없어지네요. 그럼 남는 것은 마이너스 오는 영. 미지수가 있나요? 이건 없죠? 따라서 이건 방정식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가로 앞에 있는 x를 모두 다 가로 안에 있는 항에다가 전개를 해야겠네요. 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x. 마찬가지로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이항해 오면요. 플러스 x제곱 이항해 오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이항해 오면 마이너스 일 이퀄 영이 되죠. x제곱과 x제곱이 사라지네요. 그럼 x 마이너스 일 이퀄 영. 자, 다 정리했어요. 좌변이 일 차식이네요. 따라서 이것은 일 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이제 방정식의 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었죠. 자, 특별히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우리는 바로 방정식의 해라고 하고요. 그 해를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어라 라는 뜻은 해를 구하라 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이 세 개 중에서 방정식 해가 뭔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찾는 방법은 삼 엑스라는 소리는 중간에 곱하기가 생략된 거죠. 는 육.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값들은 일, 이, 삼이에요. x에다가 일을 넣어야지 육이 될지 이가 넣어야 될지 삼이 넣어야 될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삼 곱하기 x 대신에 미지수 일을 넣었어요. 자, 그러면 육이 되나요? 아니죠? 그럼 이거는 x equal 일은 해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마찬가지로 x에 대해 이를 대입해주면 육이 되나요? 음, 되네요. 따라서 x equal 이는 해가 됩니다. x equal 이는 해가 됩니다. 자, 삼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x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자, 육이 되나요? 안 되죠? 따라서 이것은 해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 엑스 equal 육을 풀어라 라고 했으면 답은 x가 이이다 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영, 일, 이 중에서 방정식 x 플러스 이는 사를 풀어볼까요? x 플러스 이는 사에서 x 대신에 영, 일, 이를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자, 영을 대입하면 사가 됩니까? 안 되죠? 자, 일을 대입하면 역시 사가 되지 않습니다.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음, 이번에는 사가 되네요. 자, 이것처럼 등식이 성립하게 하는 요 미지수 값, 즉 x에다 이를 대입했죠? x equal 이가 이 방정식의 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방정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방정식이라고 했어요. 근데 특별히 방정식 이름이 있었죠. 그래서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 정리한 것이 ax 플러스 b, 즉 일 차식일 때 equal 영 형태로 정리가 되면 이것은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불렀고요. 그리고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우리는 방정식의 해라고 했습니다. 중요합니다. 방정식의 해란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에요. 그리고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했죠? 방정식을 푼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각 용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수학 실력이 튼튼해져요. 모든 용어가 새로 나올 때마다 정확하게 익혀두도록 합시다. 이 시간은 이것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